찬송가 310장에 나오는 아 하나님의 은혜로를 작사한 다니엘 휘틀은 남북 전쟁 때 군인으로 참전했었는데 전쟁 중 당한 부상으로 인해 오른팔을 절단하게 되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그는 어머니가 주신 성경책을 읽으며 마음을 달랬습니다. 매일 성경을 읽는 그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했던 한 간호사가 그에게 죽어가는 어린 소년 병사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해왔습니다. 그때까지 제대로 기도해 본 적도 없었고 간호사가 생각한 것처럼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마음의 위로를 받고자 성경을 읽었을 뿐이었던 휘틀이었기에 처음에는 간호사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죽어가는 소년을 모른 척할 수 없었던 휘틀은 더듬거리는 목소리로 소년을 위해 기도했고 고통스러워하던 소년은 그의 기도를 들으며 마음의 안정을 되찾았고 평온하게 숨을 거두었습니다. 팔이 절단된 후 절망 속에 빠졌던 휘틀이었지만 그런 자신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큰 감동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때의 감동과 감사가 담긴 찬양시가 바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감사드리며 3월 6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다시 고백할까요? 저 바다보다도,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여러분 믿으십니까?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내게 바다 같은 사랑. 아멘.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넘치네.
피아노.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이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이번엔 여러분들만 고백하겠습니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강 같은 평화. 아멘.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주님의 그 평화가 내 삶 속 깃들길 소망합니다.
슬기로운 찬양 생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마커스 워십의 내게 강 같은 평화였습니다. 지난주 마커스 워십의 Old and New Project의 10번째 앨범이 발매되었는데요. Old and New Project는 우리에게 익숙한 곡을 재해석하고 재탄생시킨다는 의미로 만든 앨범이라고 합니다. 이번 앨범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께 가까이, 감사 위에 감사, 예수가 좋다오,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같은 곡들이 담겨 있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찬양이지만 또 다른 멜로디로 듣는 그러한 찬양, 성도님들도 한번 유튜브나 이런 곳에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도 또한 오늘 들은 찬양 가사처럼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넘치는 평화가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어노인팅의 예수가 보이네입니다. 이 곡은 2022년 1월에 캠프제이 워십이 처음 발표했던 곡으로 이번에 어노인팅이 예배 캠프에서 또 새롭게 불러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러한 곡입니다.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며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예수가 보이길 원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이 곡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
이 고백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 그리고 우리의 삶, 그 가운데 예수가 함께 하심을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나의 영혼에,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 나의 소리에 사랑이, 손짓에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도 그의 흔적이 있습니다.
영원토록
나의 영혼에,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 나의 소리, 그의 사랑, 나의 손짓에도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가 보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예수로 한 번 더 예수가,
예수가 보이네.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가 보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주님께서 주신 그 흔적, 그 영광의 흔적이 보입니다.
우리 모습
예수로만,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때 우리 삶 속에 예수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습
주님, 그 예수의 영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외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우리 삶 속에 예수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흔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흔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예수로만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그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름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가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흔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한 번 더. 예수가 보이네.
예수가 보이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향해서 너의 삶 속에서,
너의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너의 모습 속에
너의 모습 속에 예수로만
응원해 주십시오. 앞뒤에 계신 분들 향해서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네.
세상과 싸워나가는 너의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
아멘. 아멘. 아멘.
네, 어노인팅의 예수가 보이네 함께 들으셨습니다. 저희 슬기로운 찬양 생활이 이제 신청곡과 사연을 온오프라인을 통해서 받고 있는데요. 저희가 엽서를 만든 이후로는 사실 온라인 그 사연이 없어서 자주 저희가 들여다보지 못했는데, 지난주에 어제 제가 그냥 심심해서 한번 <laughs> 들어가 봤는데 지난 2월 22일에 참 한 분인 것 같아요. 같은 날인 거 보니까 그 많은 사연과 함께 신청곡을 좀 신청을 해주셨더라고요. 너무 늦게 발견을 해서 죄송하고 다다음 주부터 저희가 순차적으로 신청해주신 곡 사연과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늦게 확인해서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 드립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조준모님의 벙어리의 고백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새벽 기도회를 나가보면 참 많은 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곡의 후렴구 가사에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들을 때마다 정말 주님의 돌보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간절함이 주님을 간절히 찾는 우리의 마음과도 같아 크게 마음에 와 닿습니다. 말할 수 없는 자의 아픔을 들으시고 찾아오셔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오늘도 간절히 주님을 찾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체험되어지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한 번도 말할 수 없었던 내 아픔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내 눈물을 닦으시네. 아무도 들을 수 없었던 내 고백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그의 품에 안으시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함 고치느니 주밖에 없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함 고치느니 주밖에 없네.
한 번도 말할 수 없었던 내 아픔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내 눈물을 닦으시네. 아무도 들을 수 없었던 내 고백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그의 품에 안으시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 마음 아시는 이 주밖에 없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 마음 아시는 이 주밖엔 없네. 내 마음 아시는 이 주밖엔 없네.